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JIBS 유튜브 기획으로 마련한 이천이십이 선거쾌담, 우리 지역의 참 일꾼을 뽑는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여러분의 판단과 도움의 선택을 도움이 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지역의 참 일꾼, 우리 민생과 가장 직결되잖아요. 잘 선택하셔야 될 텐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관심과 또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선거구는요, 제주시 한경과 추자면 지역입니다. 자, 이 지역구는 더불어민주당 좌남수 의원의 불출마 지역인데요. 자, 이번에 출사표를 던지셨어요. 국민의힘 현대성 예비후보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정치 신예신데요. 네, 본인 소개 직접 부탁드릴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경면에서 태어나고 자란 에, 한경면 토박이입니다. 어, 고향인 한경면 사무소에서 제가 말단 구급공무원으로 시작을 해서 북제주군청, 또 제주도청, 또 중앙부처 행정안전부, 에, 특임장관실까지 에, 최일선 민생 현장에서부터 에, 정책부서까지 삼십팔 년간 다양한 업무 경험을 했고 또 정무 감각도 제가 쌓았습니다.
네. 음. 네.
에, 공직기간 동안에요, 제가 도청의 감귤유통팀장, 또 도의회 총무팀장, 어, 대중교통과장, 또 교통항공국장, 기획조정실장 등 에, 주요 보직을 맡아서 우리 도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나름대로 성실하게 에, 업무를 수행했다고 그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본인 소개를 이렇게 쭉 듣고 있다 보니까 정말 그 어, 구급 공무원부터 시작해서 이사관 이 급까지죠.
네.
제주도 기획조정실장까지 두루 요직을 이제 거치면서 나름 이제 전문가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어, 공직 생활을 오래 하셨잖아요.
네.
삼십팔 년간이요?
네.
아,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혹시 있으셨을까요?
어, 이제 무슨 민생 현장 다 중요하겠습니다만, 에, 제가 감귤 값이 떨어졌을 때, 에, 우리 감, 감귤 유통팀장을 하면서, 에, 그 비상품 감귤 단속, 에, 선과장 단속 했었던 일, 그리고 또 대중교통 체계가 지난 이천십칠 년에 개편이 됐거든요.
네. 아, 네. 네. 음. 네, 네.
근데 현장에서 대중교통 과장을 수행하면서 현장에서 우리 버스를 타시는 분 또 도민들과 그 여러 가지, 에, 그 민생 현장을 경험했던 일, 예, 예, 그런 일들이 생각이 납니다.
아, 또 소통하시면서, 네. 아, 기억에 남고 보람이 있었던 일 중에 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공직 생활을 거치시고 정치 신예로 다시, 네, 제이의 인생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도의원 선거에 과감하게 출사표를 던지셨어요.
네.
출마 배경이 있으실까요?
어, 예, 도정과 도의회는 서로 이제 견제와 균형을 에, 맞춰야 하는 이제 기관, 기관 대립형입니다.
네, 그러시죠. 음.
에, 그렇지만 에, 추구하는 목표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에, 우리 도민들의 행복지수를 높이는 일, 그리고 또 제주도의 정책에 도민의 의견을 반영시키는 일, 에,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 공동의 목표가 될 건데요. 에, 이제 수레가 굴러가려면 바퀴 두 개가 나란히 잘 굴러가야 되듯이, 에, 우리 도정과 도의회가 이제 공동으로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데, 에, 저는 뭐 이십 대 초반에 공직에 들어서서, 에, 일 년 전에 퇴직할 때까지, 에, 공직에만 전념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공무원 출신이 도의회에 들어가면 후배 공무원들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느냐, 제대로 견제할 수 있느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도의원은 도정을 알아야 도정에 대해서 견제하고 비판하고 훈수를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어. 네, 네. 음.
그런 면에서 제대로 집행부를 견제해 나갈 계획이고요. 또 저도 뭐 도의회에, 도의회 총무 담당이라는 공무원으로서 근무한 경험도 있었고, 또 그동안 도의 정책에 대해서 도의원들과 여러 가지 그 방법으로 많은 토론도 했었고 또 협의를 했었고 그런 추진해본 경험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장기판에서도 이제 훈수를 두는 사람이 오히려 그 선수들보다 더 한두 수를 더 앞에, 저 앞서서 본다고 이제 하는데, 지금까지 그 공직 경험을 토대로 해서 우리 타, 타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우리 한경추자가 많이 낙후돼 있는데, 이런 균형 발전의 그런 그 기반을 제가 이제 견인해내고 또 우리 제주도의 미래를 도민과 함께 고민하고 그려나가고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어, 이 지금까지 공직에서의 경험들을 또 고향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이바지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본인이 참 그 점에서 적임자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러면은 국민의힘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혹시 뭐 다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어, 뭐 개인적으로는 사실 지방자치에 있어서 정당 공천, 에, 지방연의 정당 공천제가 뭐 사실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에, 지금 사실 도의회를 보면 에, 민주당 일색이 어떤 기울어진 운동장이거든요. 그래서 에, 뭐 도의회 내에서도 다양한 여러 가지 에, 생각들이 에, 표출되고 또 그런 에, 의견들이 종합이 되고 새로운 좋은 정책들을 대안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에, 조금이라도 에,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 에, 그게 뭐 제가 국민의힘 선택한 하나의 이유입니다.
음. 네. 아. 네네. 아, 그런 이유로 균형을 또 맞추셨다라고 생각하셨는데, 아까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지금 고향인 한경과 추자면이 좀 딴 지역에 비해서 좀 낙후돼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지역의 현안이 뭔지 좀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현안 그리고 대안까지 좀 얘기해 주시죠.
예, 예, 예. 예. 예, 우선 우리 한경 추자가 이제 아시다시피 제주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해서 에, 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사실 낙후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시급한 것이 에, 지금 뭐 인구 소멸 지역으로 대두돼가 있고, 에, 이 낙후된 정주 여건을 개선해야만 또 돌아오는 농어촌, 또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모될 것으로 제가 확신합니다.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어, 우선 이제 열악한 지금 한경 추자의 정주 여건을 좀 제가 획기적으로 좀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한경 추자의 자연이 굉장히 수려하거든요. 뭐 오름도 많고 이제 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뭐 역사 문화 자원도 있고, 그래서 이런 역사 문화 자원, 수려한 자연을 이용해서 우리 제주도의 숨겨진 보물, 한경 추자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음. 네네.
다음에는 사실 뭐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주민들의 복지, 문화 이런 게 좀 떨어져 있다고 보고, 예, 우리 한경면 추자면이 살기 좋은 지역, 돌아오는 농어촌 해서 인구들도 모이고 행복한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떨어져 있다. 네. 음. 네. 음. 음. 네네. 음. 아, 그야말로 저 한경과 추자면이 좀 대성할 수 있도록 본인 성함처럼 네, 네, 그렇게 힘쓰고 싶다는 말씀이신데 구상하고 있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지역 공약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우선 이렇게 저도 행정에 있었습니다만, 예, 읍면 지역의 어떤 종합적인 발전 계획이 사실 없거든요. 물론 뭐 발전 계획이 있다고 해서 그게 다 예산이 반영되고 예, 체계적으로 추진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기본적인 예, 예, 앞으로 미래 청사진은 마련할 필요성이 있다.
네, 네. 음, 계획. 네. 음.
그래서 그 미래 청사진은 예, 주민 주도로 주민들이 생각하는 예, 그런 앞으로의 미래 모습 이런 거를 담아서 에, 에, 그 어떤 우리 한경과 추자의 지역발전 종합계획 이거를 마련해서 체계적으로 개발할 필요성이 있다.
네. 네, 네. 음.
아, 이거 이 부분이 있고요.
네.
에, 농민들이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불편한 점이 많거든요. 그래서 에, 그래서 뭐 영농 폐기물을 에, 쓰고 나면 버려야 되는데 이런 수거 체계도 지금 에, 혼란을 겪고 있고요. 에, 두 번째는 또 농산물 운송비가 계속 올라서 에, 또 부담을 가지고 있고, 어, 농촌에 일손이 없어서 어, 농번기 때 농촌 인력을 공급받으려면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거든요.
네, 네. 음. 네. 인건비도 비싸고.
에, 현실적으로 느끼는 그런 부분, 불편 사항에 대해서 에, 제가 개선을 해서 농사짓기 편리한 환경을, 예, 그런 환경을 조성을 하고요.
네. 편하게. 음.
어, 특히나 이제 추자 지역인 경우는 뭐 풍랑주의보가 내리면 배가 끊겨서 뭐 물자 수송도 안 되고 사람도 왔다 갔다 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삼천 톤급 이상 에, 화물 수송 우리 여객선인 경우는 풍랑주의보도 갔다 왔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어. 네, 네. 음.
예.
네, 네.
안정적으로 추자 지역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생활 불편을 에, 역점적으로 제가 추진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음. 아, 추자 지역 주민들도 그런 부분은 어렵겠네요. 네, 오고 가고 문나들이가 많이 힘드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풍랑주의보 내리면 거기 발 묶이는 거죠.
네.
뭐 응급 환자라든지 또 급히 볼 일이 있는 분들 예, 오도 가도 못해서 예, 갇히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예.
추자면 추자 굴비가 지금 가장 먼저 <laughs> 생각이 나는데 요즘에 어촌들 많이 힘드시죠?
그렇죠.
어민들도.
그렇죠. 이제 뭐 추자인 경우에 뭐 지속적으로 뭐 인구도 감소하고, 물론 뭐 이제 추자의 이제 어업이 뭐 예, 추자 뭐 조기라든지 여러 가지 명품 뭐 이제 멸젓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 예, 예, 거기에서 계속 인구들이 지금 예, 빠져나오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아, 네. 빠져나가고, 네.
어, 또 이제 배들도 이제 추자 항에서 이제 뭐 그 인력이 없다 보니까 한림항으로 와서 이제 예, 이전하는 그런 현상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 추자 지역도 어, 경제가 활성화되고 또 관광객들이 들어가고 하다 보면 자연히 예, 정주 여건도 개선하고 이런 자연히 인구가 좀 그래도 늘고 많이 살 수 있는 지역으로 변모해야 된다.
네. 음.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또 공약들을 지금 제시하고 계시고요.
예.
그러면 지금 보니까 삼십여 년간 지금 우리 현대성 예비후보자는 공직 생활하면서 참 빠듯한 생활 하셨겠어요.
예, 예.
그러면 좀 여가 남는 생활들 좀 어떻게 좀 보낼 시간이 있으셨는지요? 취미생활, 개인적으로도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거든요. 어떻게 좀 보내셨어요?
네, 네. 어, 사실 정말 그 공직에 있을 때, 에, 뭐, 물론 뭐 주말에 가끔 가끔씩 이제 어디 뭐 에, 밖에 나가서 뭐 걷기도 하고 뭐 여행도 다니고 뭐 그런 적은 있었지만 대부분 에, 토요일, 일요일에도 또 현안이 있으면 사무실 출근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게 에, 또 공직자들이 하는 일상이거든요.
<laughs> 음. 네. 어. 네네.
그래서 제가 특별히 뭐 좋아하는 거는 구기도 좋아하고요. 뭐, 예, 또 여행도 좋아하는데, 예, 특별히, 예, 그거를 취미 생활을, 예, 살리면서 아직, 예, 못 해봤습니다.
아, 구기 종목이요? 네. 네. 네.
그래서 퇴직하면 하려고 했는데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잠겨져서, 어, 아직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예.
어, 앞으로 더 바빠지실 텐데요. 네, 지역 주민 만나면서.
네. 예.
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지금, 어, 출마를 하셨습니다. 예비 후보자로서 활동을 하실 텐데, 우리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카메라 보시면서 이제 자신을 좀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예, 저는 삼십팔 년 행정 경험의 행정 전문가입니다. 예, 그 누구보다도 도정을 잘 알기 있기 때문에 예, 도의원 역할도 잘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예, 우리 낙후된 한경 추자 지역 발전을 위한 예산 확보 자신 있습니다. 또 도민들의 불편 사항, 또 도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 필요한데요. 제가 조례 재개정 등 입법 활동에도 또 자신 있습니다. 에, 무엇보다도 도정의 확실한 견제, 대안 제시 자신 있으면서 제가 오랜 공직생활을 통해서 오직 성실과 정직으로 경륜과 연륜을 쌓아왔는데요. 말이 아닌 행동으로, 또 계획만이 아닌, 계획만이 아닌 실천으로, 예, 또, 어, 이상이 아닌 현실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오직 한경 추자 제주도민들과 끊임없이 소통해 나가면서 제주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저 현대성을 확실히 선택해 주시면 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앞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JIBS 유튜브 기획으로 마련한 이천이십이 선거쾌담. 오늘은요, 제주시 한경 추자면 지역으로 함께 가봤습니다. 국민의힘으로 출사표를 던지신 현대성 예비후보자 만나봤는데요. 여러분의 판단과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자, 이 시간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